오늘은 포워딩 영업을 하면서 어떤 게 제일 중요할까 그 생각을 한번 해봤거든요. 근데 뭐 중요한 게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뭐 견적을 잘 준다던가 뭐 열심히 거래처를 다니 새로운 신규 거래처를 찾아서 다닌다던가 뭐 그런 게 있지만 가장 기본적인 기본은 역시 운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보통 이제 서울 시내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 워낙 잘 돼 있어서 뭐 지하철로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꼭 뭐 영업이라는 게 서울 시내만 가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아무래도 지하철이나 뭐 버스, 대중교통을 이용하다 보면 이동성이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왜냐하면 뭐 하루에 두세 군데 간다 치면은 뭐 동선에 맞게끔 잘 배치를 하겠지만 그래도 뭐 지하철 기다리고 버스 기다리고 다시 갈아타고 그런 시간이 꽤 만만치가 않거든요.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뭐 서울시를 제외하고서라도 경기권이나 지방은 자차로 가는 경우가 제일 많고요. 또 실제로 저도 그렇게 많이 했었고 요즘은 좀 코로나 이후로 덜하지만 대부분 자차로 자가용으로 많이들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뭐 회사에서 지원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그런 경우는 일단 제외하고요. 자차로 많이 다니고 있는데 보통 뭐 다들 아시겠지만 뭐 서울에서 제일 유명한 도로가 강, 강변북로 그리고 올림픽대로 이렇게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직장도 그렇고 지금 직장도 그렇고 다 이쪽 영등포나 강서구 쪽에 직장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나중에도 말씀 한번 드리겠지만 포워딩 업체들이 주로 많이 현재 모여있는 데가 강서구 쪽, 뭐 등촌동 뭐 그런 데 많죠. 그리고 김포공항 근처도 많고 거기도 강서구지만, 그리고 뭐 전통적으로 종로 그리고 강남 이런 데도 좀 있지만 뭐 요즘은 여러 군데 뭐 경기도권에도 많이 뭐 뜬금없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뭐 종로, 강남, 뭐 아니면 김포공항 근처 이런 데 포워딩이 많이 현재 지금도 많이 몰려있긴 하지만 요즘은 좀 뜬금없는 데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저도 강서구 쪽 살고 있지만 집 근처에도 포워딩들이 좀 있는 것 같고 특히 특송회사들, 특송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데서 이제 차로 가기 좋은 동선이나 그런 걸 영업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득하게 되고 또 뭐 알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이쪽 경기, 북경기 쪽, 뭐 파주, 일산, 뭐 포천 뭐 이런 데는 뭐 포천 같은 경우는 포천구리 고속도로 뚫려가지고 뭐 이쪽 강서구에서 만약에 가게 되면 뭐 올림픽대로 쭉 타고 가다가 구리포천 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쪽 강서구 쪽 오히려 김포공항 쪽에서는 이쪽 어디야, 강변북로죠. 그쪽 타다가 이런 식으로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워낙 그 이천 년대 중반쯤인가요? 그때부터 민자도로가 많이 생겨가지고 어차피 저희들은 이제 법인카드가 있으니까 뭐 회사마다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뭐 하이패스 충전해가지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뭐 통행료 그런 건 사실 큰 부담이 없거든요. 또 통행료 따지느니 빨리빨리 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통행료 내서라도 민자도로가 많이 생겨서 그런 건 또 있는데, 이 영업을 하다 보면 제일 어려웠던 부분이 이제 서부간선 통과해야 되는 그런 거래처들 있잖아요. 뭐 대표적인 예로 화성 뭐 그런 데는 서부간선에 일단 들어서는 순간 밀리거든요. 아시겠지만 뭐 이쪽 금천도 지나고 하지만 제가 옛날에 영등포 쪽 직장 다닐 때 이제 화성 갈 때 항상 서부간선을 탈 수밖에 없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밀리죠. 고속도로 타기 전까지, 서해안 타기 전까지 밀리는데 여기는 밤에도 밀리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서부간선은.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 사실 전 영업하기 전에는 뭐 업무도 했었지만 물류 포워딩에서 업무도 했었지만 그때는 사실 차를 안 갖고 다녔어요. 그래서 뭐 장롱 면허까지는 아니지만 면허를 그 운전은 많이 안 했고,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로 다니고 그랬기 때문에 사실 길을 잘 몰랐죠. 근데 뭐 거의 몰랐어요. 좀 심할 정도로 몰랐다고 생각을 하는데 영업하면서 사실 지리에 대해서 <laughs> 많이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영업하기 전에는 서울, 그냥 경기도, 사실 이게 제 지식의 다였는데 포워딩 영업하면서 뭐 포천, 화성 뭐 이런 도시들이 어디에 붙어 있고 어디에 있는 뭐 대충 지도로 그릴 수 있을 정도로 지금은 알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워낙 뭐 같이 다니는 분도 계셨고 한동안은 뭐 저한테 영업 가르쳐 주신 분도 계셨고 그래서 참 많이 다닌 것 같아요. 그런 근데 일단은 뭐 강서구 쪽에서 가장 가기 편한 데가 뭐 이쪽 당연히 파주 일산 이쪽이죠. 뭐 강변북로 타면 그냥 되니까. 그리고 제일 가기 힘든 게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화성 그런 데고, 일단 지방에는 처음에 제가 영업하면서 거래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뭐 지방부터 가진 않았으니까 일단 멀고, 기본적으로 뭐 서울에서 어디 경기권 뭐 평택 이런 데 가도 한 두 시간 걸리거든요. 뭐 평일날 아무리 안 밀린다 치더라도 근무 시간에 갔다 오긴 하지만. 그리고 뭐 포워딩 영업을 해본 분이면 다들 아시겠지만 천안, 평택 이런 데는 대부분 큰 업체들이 많아요. 뭐 요즘 뜨는 반도체 클러스터 그런 데 생기는 것도 있지만 큰 업체들이 많고, 큰 업체일수록 뭐 단기간에 되긴 아시겠지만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뭐 빌딩 치기 하다 보면 뭐 가산도 가고 분당도 가고 그런데 결론은 그거더라고요. 어, 거래처가 나오는 거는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사실. 열심히 간 데서 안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냥 한번 가서 미팅했는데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런 부분이라서 그걸 예측하고 갈 수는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걸 생각하면서 뭐 가게 되면 사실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운전하면서 가는 거를 그냥 바람 쐬러 다닌다. 그리고 또 나름 이게 뭐 재미라면 재미일 수 있는데, 아침에 이제 와가지고 뭐 처음에 실적 전혀 없을 때는 뭐 전화 많이 했죠. 아홉 시, 열 시, 열한 시까지 하다가 대충 몇 군데 자-, 한두 군데 잡히면 가는 거죠. 한 열한 시에 나와서. 가는 길에 거래처 근처 도착할 때쯤 가서 뭐 거기가 예를 들어 화성이다 그러면은 근처 가서 점심 먹는 거죠. 저희 법인카드로 점심 먹고 뭐 아 이거는 사장님들이 들으시면 좀 그럴래나? 뭐 어차피 뭐 상관없으니까 제가 뭐 법인카드로 그냥 먹고 뭐 아는 사람이랑 먹던가 뭐 이렇게 먹고 그런 다음에 이제 거래처 가는 거죠. 그래서 미팅하고 그렇게 해서 뭐 몇 군데 돌면 뭐 두세 시 금방 되죠. 뭐 그 근처 돌더라도. 그래서 최소한 네 시 전에는 오려고 했어요. 또 그렇게 처음에 배웠고, 왜냐하면은 이제 사무실 복귀해야 되니까 뭐 여섯 시 넘어서 복귀할 수 없잖아요. 저도 퇴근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세네 시쯤 들어와서 정리하고 늦을 땐 다섯 시 들어온 적도 있고, 처음에는 그거보다 더 늦게 들어온 것 같아요. 막 돌다 보고 그러다 보니까 노하우도 없고. 근데 어찌됐든 제가 영업할 때는 이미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이라는 게 있고 뭐 다 있다 보니까 주소 치면 다 나오고 그냥 그대로 따라가면 되니까. 뭐 옛날에는 이천 년대 초반에 하신 분들은 뭐 지도 보고 다녔다는 분들 얘기도 있으니까 정말 <laughs> 호랑이 담배 피적 얘기죠. 근데 요즘에 워-, 워낙 내비가 잘 돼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다니고 또 견적 주고 그런 생활을 뭐 몇 년 했죠. 당연히 몇 년 했고, 그러다 보니까 포워딩에서의 어떤 기본적인 거는 일단 운전인 것 같아요. 차량 운전인 것 같고, 뭐 운전을 싫어할, 싫어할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운전을 싫어한다거나 그러면은 좀 쉽지 않은 거고, 참 이게 위험한 얘기지만 피곤해서 막 졸음을 쫓아가면서 운전한 적도 많아요. 간혹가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내근직이라면 물론 뭐 일할 때는 절대 졸면 안 되죠. 일할, 자기 일할 때는 회사에서 녹을 먹기 때문에 졸면 안 되지만, 내근직이라면 뭐 졸림은 참 졸리고 이렇게 참으면서 할 수 있지만, 아무래도 운전을 하다 보니까 전날에 잠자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뭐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잠 못 자면은 어쨌든 운전하면 위험하니까 뭐 그 다음날 외국 못 나갈 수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그런 어떤 관리도 중요했던 것 같아요. 지금이야 뭐 불러주면 너무 감사해서 가지만 코로나 이후로는 확실히 그렇게 가는 숫자가 다들 줄었어요. 근데 어쨌든 예전에 많이 다닐 때는 그런 것도 많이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컨디션이나 그런 것도 그렇고 어쨌든 안전하게 운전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런 부분도 있고, 뭐 또 비 오거나 눈 오거나 그러면 당연히 그런 것도 주의해야 되고, 물론 뭐 이 포워딩 영업사원 운전하는 게 뭐 택시기사분들이나 버스기사 운전하는 거에 비하면 비할 바도 안 되죠. 그분들이야 운전 자체를 하루 종일 하시니까. 다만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쨌든 저희도 외근직이기 때문에 눈 오거나 비 오면 당연히 조심해야 되고요. 심지어는 기억에 남는 게 눈 엄청 왔을 때 차 밀린 적도 있어요. 언덕 가다가. 그런 적도 있고 비 너무 많이 온 적도 있고 차 퍼진 적도 있고 뭐 별의별 일들이 다 있는데, 어쨌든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는 포워딩 영업사원들이 운전을 많이 해요. 뭐 운전 안 하고 안 나가면서 실적이 나오는 사람들은 되게 좋겠죠. 그게 가장 실속 있는 거죠. 안 다니고. 하지만 그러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운전을 많이 해서 돌아다니죠. 그러다 보니까 뭐 지방의 거래처 큰 데는 당연히 지방도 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뭐 저 같은 경우는 지방거래처 생기면서 뭐 최근이나 요즘에는 사실 뭐 부산 같은 데는 이제 케이티엑스 타거나 비행기 타고 가거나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잘 안 되긴 했지만 진주 쪽, 사천 쪽에 그 항공 그쪽 업체들도 많잖아요. 카이 관련 업체들. 그런 데 가서 잘 안 되긴 했지만 거기 갈 때 이제 비행기로 가서 뭐 모닝 같은 거 이제 조그만 소형차 그런 게 싸니까 제일 그런 거 이제 뭐야 그 렌트 해가지고 영업한 적도 있고 그렇습니다. 여하튼 오늘 말씀드린 부분은 그러니까 운전이 굉장히 포워딩 영업의 기본이다. 굉장히 어떻게 보면 기본 중에 기본이고 운전을 싫어하면은 포워딩 영업 어떻게 보면 하기 힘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하면 할수록 조금 익숙해지긴 하네요. 익숙해지긴 하는데 아직도 좀 어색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가면도 뒤집어 쓰고 뭐 이 짓거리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굿나잇.